조상의 도움을 많이 받는데 이 도움을 내가 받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면 진짜 거침없이 나가는 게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여기 천신암 득구보살입니다.
선생님, 이번 시간에는 쥐띠운세 중에도 칠십이 년생 임자생들.
숨차요.
네.
숨차. 나 지금 얘기하려니까 내가 숨이 차요. 이게 왜, 예, 그런 것 같아.
뭐 바, 바, 바쁘다는 말인가요?
이게 보니까는 내가 생각하고자 여태까지 뭐 이십이 년도든 언제든 간에 이십삼 년도 전을 보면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것들로 가야 돼.
음,
근데 거기서 약간 이게 아니다 뭐 이런 판단이 나오면 이거를 빨리 뒤집어서 빨리 가기도 하시는 분들이에요. 근데 자기 발등 자기 찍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. 이분들은 여러 개를 가질 수가 없어요. 그 뜻은 뭐냐면 일의 그 자부심이 느끼는 이런 분들은요, 내 가정에 소홀하고, 가정에 좀 약간 뭐 최우선이라 생각하면 일에 소홀하고, 이걸 다 같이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드물어.
멀티가 안 되는군요.
네. 왜냐하면 이 집중도가 다른 사람보다 굉장히 대단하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일의 성공률을 둔다 하면은 내 가정에 대해서 약간 좀 소홀해질 수 있잖아요. 근데 나중에 시간이 흘러서 보면 나는 뭐든지 인생을 최선을 다했는데 왜 내 가족들은 나를 반기지 않지? 이런 경우가 되게 많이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 왜냐면 머리가 굉장히 이 순간머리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빠른 사람이 많기 때문에 잠깐 좀 지금 여태까지 읽어놨던 모든 일들이 실패했던 그 모든 일들의 이 결실을, 실패와 성공의 이 모든 결실은 이천이십사 년, 이십오 년, 이십육 년도까지 와요. 이십사 년도에 이분들의 조상의 도움을 많이 받아요. 이분들이 조상의 도움을 많이 받는데 이 도움을 내가 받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면 진짜 거침없이 나가는 게 또 이분들의 칠십이 년생이에요. 그리고 꿈도 대단하시고, 그리고 여태까지 포부는 컸으나 그 포부만큼 따라오지 못했던 이 인생의 보상이 이십사 년에 들어와요. 그렇기 때문에 좀 자존심이 굉장히 강하신 분들은 알겠지만 무릎 꿇고 좀 절을 해라.
음.
그런 말이 나온다는 거는 어른들한테는 고개 숙일 줄 알아야지라는 말 같아요. 다른 분들이 백팔 배 한 효과와 이분들이 백열 번 한 효과는 나는 굉장히 다르다고 봐요. 왜냐면 자존심이 굉장히 강한 절이거든. 그렇기 때문에 나는 받는 것도 굉장히 남다르다고 난 보여. 일단 건강만 좀 유념하신다면, 그 건강이라는 게 왜 그러냐면 머리를 너무 많이 써서 머리가 힘들어.
<laughs>
머리가 힘들어. 왜냐면 이게 정말 깊이 자는 시간을 제외하고 어쩜 꿈도 일하는 꿈을 꾸는지 몰라. 이런 것들을 조금 뇌를 쉴 수 있는 방향, 내가 산이고 들이고 바다고 가서 약간 놀러 가서 약간 조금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이런 방향을 좀 만들었으면 좋겠어요. 조금 뇌도 쉬어야 돼. 그래야지 또 새로운 게 들어와.
네.
그것만 유념한다면 나는 되게 좋을 것 같아요.
네, 알겠습니다. 선생님, 감사합니다.
네.